내면의 여행, 참혹한 것. 참혹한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내가 밖에서 참혹한 것을 만납니까? 참혹한 것이 밖에 있다고 상상하면 내게 무엇이 발생합니까? 내 내면의 여행에서도 밖에 있다고 상상하면 무엇이 발생합니까? 그럼 나는 내면의 여, 내면으로 향하는 여행에 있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있는 어떤 것으로부터 나는 참혹한 것이 밖에 있기에 참혹한 것을 밖에서 마주하려 하면서 고개를 돌리지는 않습니까? 그럼 나의 힘은 어디에 머뭅니까? 나의 정신 집중은 어디에 머뭅니까? 밖에 참혹한 것에 내가 넘겨졌다고 느끼기에 나는 어찌할 바 모르지는 않습니까? 참혹한 것이 실제로는 없는데도 나를 마주한다고 하면서 나는 어찌할 바 모르지는 않습니까? 전쟁이나 내전에서 저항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가해지는 잔인한 행동들을 외면하면서 벗어나려고 하면 나는 자주 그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 행동들이 나를 잡아 끌기 때문입니다. 가해자들에게 격분하거나 또는 피해자들처럼 느끼면서 나는 내면에서 그 행동들과 나를 연결합니다. 그럼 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직도 나는 내게 있습니까? 내 내면에 있는 참혹한 것을 바로 보고 내 얼굴에서 보고 나도 그런 잔인한 행동들을 할 수 있다고 내 내면 저 깊이에서 느낀다면 다릅니다. 나는 이 느낌들을 내 안에 숨깁니다. 나를 두렵게 하기에 숨깁니다. 당연히 숨깁니다. 이렇게 정신 차린 후 내 내면의 여행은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참혹한 것이 어디에서 보이든 밖에 참혹한 것과 나를 이 여행은 다르게 연결합니다. 이 참혹한 것이 나에게 단번에 가까이 있습니다. 가장 깊이에서 나에게 익숙한 어떤 것처럼 가까이 있습니다. 나는 그 참혹한 것과 내가 가장 깊이에서 하나인 것을 압니다. 나는 모든 참혹한 것을 바로 보고 정신 집중합니다. 먼저 내 안에 그리고 밖에 정신 집중합니다. 이제 나뿐만 아니라 신적인 것을 나는 다르게 만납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겸손하게 그리고 경외심으로 가득 차 만납니다. 감사합니다.